자, 여러분 좀 쉬었다 오셨나요? 자, 이제 한국의 역사 십 강 마지막 세 번째 시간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이제 안타깝게도 현대 이후, 그러니까 광복이라고 할 수 있죠. 한반도가 그 일본의 식민지 부속 상태로부터 해방돼서 팔월 십오일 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해방됐죠. 그런데 그것이 이제 지속되지 못하고 사실은 남북과, 남한과 북한 사이에 극한의 대립을 경험하게 되다가 결국에는 이제 한국전쟁이라는 그 전쟁의 아픔까지, 그러니까 전체 인구의 한 사백오십만 명이 살해당한, 그러니까 희생당한 거죠. 희생당하는 그런 민족의 정말 최대 비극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 바로 천구백오십 년의 육이오 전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지금 이제 생존해 계시는 분들은 이제 지금 저희 할아버지 세대죠. 천구백오십 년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그때를 정말 잊을 수가 없다라고도 다들 말씀을 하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만큼 역사적으로 많은 아픔의 시간을 보냈던 곳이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자, 육이오 전쟁의 단계를 좀 나눠볼게요. 단계를 이제 그 천구백오십 년에서 오십삼 년까지 이제 이어지는 그 기간 동안에 어떤 전쟁의 어떤 움직임이 있었는가, 뭐 그런 전쟁에 대한 탐구를 시작하는 건 제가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그 전쟁 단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 육이오 전쟁의 출발은 사실은 소련군의 지원을 받은 북한 정부의 남침이에요. 그래서 북한군의 남침이 개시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이제 한국전쟁을 또 다른 표현으로 육이오라고도 많이 표현하는데요. 그게 육이오가 뭐냐면 유월 이십오일의 약자를 표현해서 육이오 전쟁이었다. 유월 이십오일 날 이제 전쟁이 벌어진 거죠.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까지 인천 상륙작전이 개시될 때 이전까지는 북한군의 총공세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기습을 당하게 되면 정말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남한 정부, 대한민국 정부는 설마 전쟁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측을 못했던 것 같아요. 한국 그때 남한 정부에는 초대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이 있었는데, 그 이승만 대통령이 설마 미군까지, 미군까지 이렇게 주둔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쟁이 벌어지겠냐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심했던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대치나 준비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라 불리우는 북한 세력이 그대로 남침을 해왔으니 뭐 초토화되는 건 당연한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이 발발했는데 삼 일 만에 지금 수도, 우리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이 함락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망한 거죠, 거의. 그러니까 그냥 밀리는 거예요, 북한이. 근데 그것이 바로 전환되는 기점이 뭐냐면은 한 네 달, 세 달 정도 지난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날 벌어졌던 인천 상륙작전이에요. 그러니까 북한, 부산, 부산 지역이죠. 이게 남한의 끝입니다. 그러니까 남한 지역의 끝까지 몰렸던 군대를 다시 육상을 통해서 회복하기가 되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회적으로 돌려서 인천으로 미군이 군대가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서울을 탈환하는 작전, 그게 바로 인천 상륙작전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육이오 전쟁 초기 단계에서의 남한, 사우스 코리아의 군대 상황을 좀 살펴볼게요. 초기 단계에서 한국군은 전투력의 열세를 겪어야 됐었어요. 자, 병력을 비교해 볼까요? 병력은 북한군과 남한군이 만약에 북한군이 백 명이라 그러면 남한군은 오십 명밖에 없었어요. 그럼 여러분 백 명 대 오십 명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예. 아무리 오십 명이 싸움을 잘한다고 해도 밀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한국군이 전투력에 있어서는 열세예요, 첫 번째로. 그리고 장비도요, 그때 당시는 한국군이 뭐 탱크나 대공포, 자주포, 전투기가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전투기가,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잖아요. 전투기, 그러니까 비행기, 비행기 싸울 수 있는 전투를 위해서 투입될 수 있는 비행기도 없었고, 포탄도 없었고, 탱크도 없었고, 그러니까 뭐 그런 어떤 그 장비도 전혀 없었고요. 기타 장비들도 비교될 수, 북한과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열세였어요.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한국군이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지휘 체계도 뭔가 체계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뭔가 전쟁이 벌어지거나 뭐 하려면 군대는 어떤 조직인가요? 그러니까 그 일사불란하게 한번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위에 대장 캡틴이 뭔가 명령을 하면은 밑에 그 병사들이 그 지시를 듣고 빠르게 움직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전혀 그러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휘체계의 결함이 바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북한군에 완전히 압도되어서 저항다운 저항 한번 해보지도 못하고 무조건 퇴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한번 제대로 뭔가 붙어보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현상이 그때 육이오 전쟁 초기 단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의 단계였던 거죠. 여러분 역사적으로 되돌이켜봐서 이때 한국군이 그냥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 의해서 북한군에 의해서 점령이 당했더라면은 지금 한반도는 그 북한 체제인 거죠. 여러분 북한 체제는 공산주의 체제하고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중국과 베트남 여러분 오셨지만은 중국과 베트남이 갖고 있는 시장경제 자본주의의 시스템을 존중하고 인민의 어떤 자율성을 보장하는 그런 공산주의 체제와는 다르게 북한의 체제는 세습 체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습 체제와 감시 체제를 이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비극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퇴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상황 속에서 자, 북한 지역에는 소련군이 주둔했고 남한 지역에는 미군이 주둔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미군 중에 맥아더 장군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맥아더 장군이 한국에서도 이제 아주 존경받는 장군입니다. 이게 미군의 장군인데 맥아더 장군이 이 사태의 급박성을 인식해서 이렇게 퇴각만 하다가 다시 전열을 정비해가지고 이렇게 정면에서 승부를 해가지고 치고 올라가는 것은 너무나 많은 출혈이 있을 것이다라는 판단을 해서 긴급히 스미스 중령이 이끄는 특수임무부대를 공수해서 오산 일대에서 먼저 북한 공산군의 남진을 저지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처음에 실패했어요. 그래서 그 뒤를 이어서 그 다음에 닌 소장이 이끄는 미 제이십사 사단과 후속부대 워커 중장이 이끄는 미 제팔 군 휘하부대에 계속되는 투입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맥아더 장군이 이렇게 전략을 이렇게 분산해서 산 거죠. 그러니까 한 번에 많은 병력을 대대적으로 투입한 게 아니라 처음에 사단병, 그 다음에 부하, 이렇게 군부대를 이렇게 단계적으로 투입을 해서 북한군이 이렇게 남한으로 내려오는 속도를 둔화시켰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갑자기 몰아붙이는 북한군이 그 대한민국의 막 부산 지역까지 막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또 북한군이 계속 북한군을 내려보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맥아더 장군, 미군에 주둔하고 있었던 장군이 이 북한군이 내려오는 속도를 멈춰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늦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기 남한군이 뭔가 전열을 정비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둔화시킨 결과 천구백오십 년 팔월경에 낙동강을 경계로 해서 부산 교두보의 방어선을 구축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전략인 거죠. 남진 속도를 둔화시켰죠. 그러니까 북한군이 내려오는 속도가 둔화가 되니까 이게 그 남, 남한은 그 자신들의 지역과 진지를 지킬 수 있는 시간을 벌었던 거예요. 그게 바로 부산 교두보의 방어선 구축, 체계전 방어에 성공을 했다라는 평가를 받는 거죠. 여러분, 이게 이제 그 처음에 전쟁이 처음 벌어졌을 때 한강이에요, 한강. 근데 한강 철교가 무너진 거예요. 한강 철교가. 그러니까 왜냐하면 북한군이 쳐들어오니까 그거 막아야 되니까 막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다리를 부러뜨려서라도 북한군이 넘어오는 속도를 늦추려고 했던 절박하고 일촉즉발의 상황이 묘사되어 있는 사진이죠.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양옆에 막 사람들이 지금 서 있죠. 이게 이제 이후에 그 한강 다리가 무너진 다음에 그 무너진 다리를 어떻게든지 복원해서 건너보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지금 사진으로 담은 겁니다. 되게 안타깝죠. 네.
자, 전쟁 이 단계를 말씀드릴게요. 자, 저, 지난 말씀드렸듯이 미군만의 힘으로는 그 소련군과 그리고 군사훈련을 받았던 북한군을 뭔가 대립해서 싸워내기가 되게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이때 연합군, 유엔군이라고 표현합니다. 유엔군이 이제 공세를 시작해요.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날 맥아더 장군의 진두지휘하에 일개 군단 병력이 투입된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공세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공세가 바뀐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 뭐 복싱 경기나 여러 가지 어떤 격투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쪽 선수가 한쪽 선수에게 일방적으로 몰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방어만 하다가 시간을 다 보내고 그러다가 케이오가 당하는 게 그 승부의 냉혹한 세계인데, 그걸 뒤집으려면은 전세를 전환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디펜스만 하고 있다가 오펜스로 그 전환을 전환시켜야 되는데, 그 결정적인 전략을 맥아더 장군, 미국의 장군인 맥아더 장군은 인천 상륙작전으로 본 거예요. 아주 허를 찌르는 사건인 거죠. 그러니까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자마자 이 며칠 지나지 않아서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날 인천에 한국의 군대가 상륙을 한 거죠. 그러니까 유엔군이 상륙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며칠 지나자마자 구월 이십팔일 날 서울을 탈환해버려요. 서울 탈환하고 경인 지역을 장악해요, 유엔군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지도를 보시면 이해가 되실 텐데, 북한군은 한국의 남한의 북한, 부산 지역까지 쭉 내려와 있어요. 근데 더 군사가 내려와줘야지 이제 이 보강이 되잖아요. 근데 군사가 내려와 줘야 되는데 맥아더 장군이 그 허리를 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군이 계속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와야 될 그 허리를 끄는 게 바로 인천 상륙작전 서울 탈환이에요. 그러니까 이 중간 다리가 이게 끊어져 버리니까 유엔군에 의해서 보급로와 후퇴로를 차단당한 거예요, 북한군이. 그러니까 북한군이 고립이 된 거죠. 그래서 남북으로부터 협공을 받아서 이 북한군이 모든 장비를 버리고 투항하거나, 그러니까 포로가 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산악지대, 그러니까 뭐 지리산이나 여러 가지 산으로 도피하는 등 북한군 주력이 괴멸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남북한이 막혀버리니까 북한군이 더 이상 힘을 못 쓰고 괴멸돼 버리고 있죠. 자, 그 상황을 힘써서, 그 상황을 힘입어서 유엔군이 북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로 북진 통일론인데, 자, 사실 전쟁의 시발점은 이제 남침을 시도했던 북한군이었잖아요. 그런데 북한군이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게 되니까 남한 군대 입장에서도 그냥 여기서 머무르면 안 되는 거예요. 노스 코리아 지역으로 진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유엔군이 이제는 완전 양태를 바꿔서 북진을 시작했어요. 그 유엔군이 급속히 진격해서 삼팔선까지 접근하게 되자 미국 합동참모본부는 맥아더 장군에게 북한군을 섬멸하도록 명령한 데 이어서 구월 삼십일 날, 이때 미국의 대통령 트루먼입니다. 트루먼 대통령은 북한으로부터의 진격을 승인을 해요.
그런데 이제 맥아더 장군이 시월 일일 날 한국군만을 삼팔선 이북으로 진격시키고 기타 유엔군은 삼팔선에서 대기를 시켜요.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죠. 그랬다가 시월 칠일 날 유엔 총회가 일어나요. 그때 유엔 총회 때 유엔군의 북한 진격을 허용하는 결의안이 통과된 이후에 북진을 했어요. 그러니까 맥아더 장군이 역사적으로 오점을 남기지 않으려고 했던 거죠. 왜냐하면 미국 대통령이 북한으로의 진격을 승인한다라고 해서 유엔군을 같이 승진시키면 유엔군은 미군만이 아니잖아요. 그 연합군이죠. 그 연합군은 결의에 의해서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맥아더 장군이 나, 한국의 군대만 일단 북진을 허락하고 유엔군을 북진을 기다리게 만들었던 거죠. 이건 되게 지혜로운 선택이라고 보여요. 그래서 결의안이 통과된 후에 북진을 하게 돼요. 그래서 계속 북진, 북한, 북한 지역으로 올라오는 남한의 유엔군, 남, 한국군과 유엔군은 시월 이십일일 날 평양을 탈환하고 시월 이십육일 날 일부 분대가 압록강변까지 도달을 했죠. 그러니까 완전히 상황이 역전되는 거죠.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일 단계에서는 남한 지역이 완전히 초토화가 됐다라면은 육이오 전쟁 이 단계에서는 이제 유엔군과 연합된 그 남, 한국군이 북진을 해서 어, 압록강변까지 올라가게 돼요. 평양도 탈환하고요. 시월 이십이일 날 평양. 평양은 바로 이제 노스 코리아, 북한의 수도입니다. 네, 이게 바로 전쟁 이 단계의 풍경인 거죠. 그러니까 이 육이오 전쟁에서 가장 전환점이 됐던 사건을 인천 상륙작전으로 평가하는 건 뭐 저는 타당한 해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 이 사진이 어떤 사진이냐? 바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인천 상륙작전에 해당되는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인천의 항만이에요. 항구. 인천의 항구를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지금 그 전투선들이 들어오는 게 보이죠. 그 전투선들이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이제 보급로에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전차를 내리고 트럭을 내리고 군사 무기를 내리면서 진지를 구축해요. 그러면서 이제 파죽지세로 북한군을 고립시키는 전략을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형에 대해서 눈을 뜨지 못했던 북한군은 그냥 눈 뜨고 여기서 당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군도 사실은 비극적으로 보자면은 종합적인 그 비극의 큰 카테고리 안에서 보자면은 제대로 된 준비가 충분히 돼 있다고 보기는 어려웠던 거고, 아마 북한군의 입장에서는 한국군의 어떤 병력이나 전세 형태가 워낙 미약했기 때문에 자신들이 그렇게 남침을 벌이면 순식간에 북한 지역은, 아, 남한 지역이 자신들의 영토로 완전히 귀속될 거라고 믿었던 것 같아요. 자, 그 결과가 사실 방심이었고, 그 방심의 틈을 타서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주요하게 성공시켰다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인천 상륙작전 관련 사진이에요.
자, 이제 육이오 전쟁 삼 단계를 좀 살펴볼까요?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부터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이제 조금 긴 기간이 되어지죠. 어, 그러니까 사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시월까지는 그 남침, 남, 남진과 북진이 되게 역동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금방이라도 전쟁이 사실 끝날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금방이라도 그 전쟁이 끝날 것 같았는데, 음, 그게 끝나지 않았던 하나의 사건이 벌어지는데 뭐가 있었냐면은, 음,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까지 사실은 북한군의 붕괴가 이제 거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유엔군에 의해서 북한 전 지역의 점령이 임박하게 될 때, 그때 이제 중국에 속한 중국 인민지원군이 개입함으로써 전쟁이 새로운 양상을 띠게 돼요. 그러니까 중국 인민지원군이 이제 많은 숫자의 병력을 가지고 이제 다시 내려온 거죠. 그래서 북한을 저지한 거예요. 북한, 북한 안으로의 유엔군의 진격을 저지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인해 전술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전술에 압도당한 유엔군이 북한으로부터 철수를 해요. 그렇죠. 북한 지역에, 노스 코리아 지역에서 철수를 해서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 서울이 또다시 공산군의 수중에 들어가게 돼요. 그런데 이제 또 길어진 방첨선에 중, 미국 공군의 강렬하고 지속적인 공격으로 또 중국 인민지원군이 공세가 둔화가 되죠. 그러니까 자, 북한군이 완전히 또 밀려났다가 중국 인민지원군이 함께 이렇게 지원을 나와서 또 서울이 이제 그 남한의 수도, 사우스 코리아의 수도가 또 탈환이 되죠. 그랬는데 또 유엔군이 여기서 공군의 어떤, 여기서는 공군의 공격이 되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 공군이 계속해서 또 강렬하고 지속적으로 공격을 가하니까 중국 인민지원군이 또 물러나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 미국 공군의 활약으로 인해서 육지에서의 유엔군은 서울 남쪽 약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평택과 원주를 연결하는 방어선 구축에 성공을 합니다. 그렇죠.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에. 그리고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에 유엔 총회에서는 여기서 중국이 이제 침략을 했다라고 규정을 해요. 그래서 또다시 이제 전쟁의 회오리로 되어 있죠. 여러분, 이때 당시의 역사적인 상황을 좀 이해해 주셔야 되는 게, 이때는 이념 갈등이 가장 심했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냉전 시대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그리고 세계대전이 계속해서 있어서 실제적인 이념으로 인해서 전쟁이 격화되던 시기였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의 글로벌 스탠다드의 기준과는 지금 완전히 사뭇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음, 물론 여러 가지로 외교적인 어떤 트러블이나 그런 것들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이제는 새로운 문명과 그리고 지구촌 전체가 하나의 economic community를 이루었기 때문에 이때 당시 천구백오십 년 당시처럼 전쟁, 진짜 물리적인 전쟁의 양상을 띠고 되는 것은 이제는 상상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역사는 여러분 이렇게 공부를 드리는 것은, 함께하는 것은 누가 잘못했네 누가 못했네를 지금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역사는 바로 이러한 전쟁과 문명과 공동체의 평화적 그 의지 속에서 변증법적으로 발전되는 성숙의 역사다라는 것을, 그 가치를 서로 이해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엔 총회에서 그때 당시에 또 이제 중국군에 대해서 경계를 하고 전쟁을 벌이는 거죠. 근데 이게 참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군, 그러니까 한국, 한국이라는 한반도 세력 안에 한반도의 그 한국 사람들끼리의 전쟁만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게 보시면. 그러니까 미국과 소련, 거기에 어떤 중국까지 개입된 어떤 대리전 양상이었던 거죠, 이게. 그러니까 한반도는 지정학적으로 그런 위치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입니다. 네. 그런 과정에서 육이오 전쟁 사 단계, 사 단계는 거의 이제 전쟁이 좀 격화되는 게 가라앉았다라는 그 이른바 휴지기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휴전회담이 이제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휴전이라는 게 뭐냐면요, 전쟁을 잠시 쉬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한반도의 상황을 말씀드리면은 정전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정전 상태가 뭐냐? 전쟁을 지금 정지한 상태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전쟁을 정지했다는 뜻은 전쟁이 언제든 다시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담보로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한국이라는 게 이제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 국가인데, 그 분단되어 있는 이렇게 남북으로 갈라져 있는 이런 상황이 저는 당연히 외교적으로나 어떤 실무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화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북 간에 통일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믿음을 갖고 있고, 그런데 여전히 세계촌에서, 세계에서 가장 유일한 남북 분단 국가를 형성하고 있는 게 지금 사우스 코리아와 노스 코리아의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도 전쟁이 마무리가 된 게 아니죠. 지금도 마무리가 된 게 아니었더라고 평가할 수 있어요. 그걸 휴전이라고 해요. 휴전회담 많이 나왔지만 사실상 휴전을 하기는 매우 어려운 형태예요. 왜냐하면은 미국과 소련의 이해관계가 걸려 있다 보니까 그게 이렇게 쉽게 휴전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쟁은 이제 소강 상태에 접어듭니다. 휴전회담으로 인한 소강 상태 기간으로 양측의 전선이 지금의 휴전선 부근을 이제 대치하고 이르렀을 때 미국 행정부가 한반도 내에서의 전력 낭비가 유럽에서의 소련 침공을 초래할지도 모른다는 판단 아래 전투가 빨리 종결할 것을 희망했어요. 그게 바로 휴전에 대해서 적극성을 보이기 시작했죠.
이는 이해관계가 맞물리는 게 이는 지금 전쟁의 염증에 시달리고 있는 북한과 중국의 의도와도 어느 면에서 일치했어요. 그러니까 북한 지역에서도 먼저 남침을 했지만 전력을 전력대로 소비했고 더 이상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기간산업은 다 파괴하고 경제적인 것들은 붕괴하고 살림살이는 완전히 바닥을 치니까 그거를 빨리 마무리 짓고 체계를 갖춰야 된다는 생각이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부-, 미국의 판단과 그리고 북한의 판단이 어느 정도 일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이십삼 일 유엔 주재 소련 대표 말리크가 미국에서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교전 장사가 그러니까 싸우고 있는 군인들이 삼팔선을 경계로 전쟁 이전의 위치로 복귀할 것을 제의하죠. 근데 미국은 이를 공산군 측이 휴전을 희망하는 신호로 받아들였었어요. 그래서 그 신임 유엔군 사령관인 리지웨이 장군으로 하여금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삼십 일 공산군 측에 대하여 휴전 제의 방송을 하도록 했으며 공산군 측이 이를 수락함으로써 칠월 십일부터 개성에서 휴전회담이 개시됐어요. 그랬다가 이제 여러 사건을 겪고 회담 장소가 오늘 지금의 판문점으로 변경이 돼요. 그러니까 어, 전쟁이 종식된 거는 천구백오십삼 년인데 그래도 이미 일 년 정도 만에 휴전에 대한 이야기는 벌써 등장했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긴 그런데 휴전이 실제로 이렇게 조약이 되기까지는 상당한 오랜 기간이 걸렸어요. 왜냐하면 전쟁을 멈추려는 양측의 태도가 너무나 크게 대립됐기 때문이에요. 휴전 회담 중에서 가장 논쟁이 되었던 세 가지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고 마무리할까 하는데, 첫 번째는 한반도에서 모든 외국군을 철수시키자라는 공산군 측의 주장과 이에 대해서 반대하는 유엔군 측의 주장이 대립이 됐어요. 음, 이거에 대해서는 의견들이 많이 분분해요. 만약에 모든 외국군이 한반도에서 물러났을 때 다시 전쟁을 일으키려는 공산군과의 대립이 우려된다라는 게 유엔군 측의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였으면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것은 남한 측에서, 사우스 코리아 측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제안이었죠. 자, 두 번째로는 경계선 문제예요. 이게 사실은 영토에 대한 문제잖아요. 사실은. 지금 저희는 사우스 코리아가 노스 코리아로 이동하는 이동이나 거주가 완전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질 못해요. 그러니까 한 번 결정되면은 이거는 상당히 미묘하게 오랫동안 갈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래서 경계선 문제로 되게 다퉜어요. 공산군 측은 북이 삼팔도선을 복귀를 주장하고 유엔군 측은 그때 현재가 이제 삼팔도선 이남이었거든요. 그때 현 전선의 유지를 주장했어요.
그래서 나오게 되는 게 그 군사분계선을 경계로 각각 이 킬로미터씩, 이거를 여러분 디엠지 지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군인들 외에는, 양측의 군인들 외에는 일반인들이 들어가지 못하는 장소가 디엠지예요. 여기 군사분계선을 경계로 각각 이 킬로미터씩 비무장지대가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가 비무장지대. 그것을 설정함으로써 비로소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조약에 서명함으로써 전투행위가 종식이 됩니다. 네, 역사적 비극이 이렇게 삼 년 가까이 되는 삼 년 정도의 마무리가 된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보실 사진은 바로 이 휴전선 철조망입니다. 그러니까 이 철조망을 사이에 두고 사우스 코리아와 노스 코리아가 이렇게 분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민족의 아픔을 빨리 극복을 하려면 이 철조망을 걷어야 되고 통일이 돼야 되는데 여러 가지 산적한 문제들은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의지의 끈을 놓지 않고 계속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오늘, 어, 대한민국의 현대 육이오 전쟁까지 한번 살펴봤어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